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도 지난 시간에 함께 또 함께 나누었던 빌립보서 일 장 어, 앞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는 지난 시간부터 뭐 지난주는 예배를 못 드렸지만 그 지난 시간부터 빌립보서의 말씀의 내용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유럽 지역에 최초로 세워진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바울 사도의 사랑의 마음을 기록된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의 제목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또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또 나누어 보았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한 영혼의 회심보다는 자기 자신의 삶의 평안과 형통을 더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일단 나부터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가장 우선된 관심사인 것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의 바울 사도는 자기 자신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위태함 가운데 로마의 한 저택에 연금된 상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신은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위태한 상황 가운데 자유함이 없는 가택에 연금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내가 기쁘다, 내가 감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처음부터 끝까지 늘 한결같았기 때문이고 또한 그 한결같음이 선한 일에 있어서의 열심을 나타내는 한결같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바울 사도는 비록 자신은 지금 가택에 연금된 상태에서 목숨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변함없는 신앙의 모습을 보며 자신이 죽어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취하여 가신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고 성장케 하심으로 주님의 선한 일들을 계속하여 감당해 가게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기쁨의 제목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한 영혼이 회심하고 한 영혼이 주를 믿게 되는 것은 그러면 좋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 삶 속에서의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절대 안 되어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회심하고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문제에 있어서는 뭐 교회 다니면 좋고 안 다니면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반드시 꼭 잘 되어야지만 한다 라고 하는 간절함을 갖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회심하고 주를 믿게 되는 것도 물론 기쁜 일이기는 하지만 그보다는 내 삶에서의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의 형통함이 더 기쁘고 더 감사한 일이라 여기는 모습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도 발견하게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영혼이 실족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나의 이 땅에서의 먹고 사는 문제 가운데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발생하는 것을 세상의 그 어떤 일들보다도 더 크게 여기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게 될 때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빌립보서의 내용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 처음부터 한결같이 바울 사도와 마음을 같이하였던 교회이고 무엇보다 물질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바울 사도의 사역을 돕는 데 있어 최선을 다했던 교회였습니다. 본문 말씀 오 절에 기록된 참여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에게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헬라어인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단어로 이는 교제를 의미하는 표현이긴 하지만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서는 이 표현이 물질적인 섬김을 의미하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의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라고 했을 때 이 표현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의 코이노니아 라고 하는 표현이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에서의 너희들이 계속해서 나와 함께 참여하고 있다 라고 하는 이 의미는 너희들이 계속해서 물질적으로 나를 섬기고 너희의 소유를 나와 같이 나누고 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확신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복음의 선한 일들을 위해 자신의 소유와 재산을 아낌없이 드리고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 사도가 그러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물질로 자신이 배불리 먹고 평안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근거로 자신의 귀한 재물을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위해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아낌없이 선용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며 그들의 믿음과 신앙이 말뿐인 신앙이 아니고 모래 위에 세워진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오늘 말씀에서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앞서 오늘날 이 시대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에 대한 묘사와 상충된다라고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앞서 언급한 오늘날 이 시대 교인들이 자신의 먹고 사는 문제를 가장 우선시하며 사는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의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무엇을 위해 먹고 사는 것을 신경 쓰고 무엇을 위해 물질을 구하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물질의 섬김과 헌신을 바라보고 기뻐할 때 단순히 그들이 드린 물질의 액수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결코 그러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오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첫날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물질의 섬김을 나타내 보였다라는 사실과 그들 가운데 모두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 모두가 한 명도 예외가 없이 함께 참여했다라고 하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물질의 섬김을 착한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바울 사도는 바울 사도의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헌금한 것을 가리켜서 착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기록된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빌립보에 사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자신의 집을 바울에게 내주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후에 그 집은 빌립보 지역의 예배당이 되어 선교의 전초 기지와 같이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에 기록된 말씀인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 사도의 데살로니가 선교를 물질로 돕고 섬기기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단지 그들이 헌금을 많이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그들에게 허락된 물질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에 대한 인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감사했던 것이고, 그렇기에 바울 사도는 그들의 헌금을 착한 일이라고, 그들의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림을 착한 일이라고 주저없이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은 말로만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그 대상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우리가 왜 힘들게 땀 흘려 번 돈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 이웃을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아낌없이 주저없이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누가 강권하지 않아도 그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자식에게 돈 쓰는 것을 누가 강요해서 마지못해 사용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그 사랑하는 자녀에게 돈을 쓰는 것을 누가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내 소유를 아낌없이 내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앞서도 언급했던 내 보물 있는 곳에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에 담긴 의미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기를 꺼려합니다. 오늘날 목사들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면 마치 자신이 꼭 삯꾼이 된 것만 같고 돈을 밝히는 목사인 것처럼 스스로가 생각되어질 때가 종종 있기 때문에 강단에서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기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성도가 교회와 사역자와 복음 전파를 위해 헌금하는 것을 가리켜 착한 일이라고 이야기했고, 더 나아가 그 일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자 마지막까지 이루어 가실 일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아낌없이 주저없이 헌금하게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께서 너희의 그 마음을 끝까지 지키며 그 신앙을 계속하여 유지하게 할 것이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이 단지 헌금하는 행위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그 드려진 헌금을 통해 계속하여 진행되어져 갈 복음 전파 사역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지만 되는 것은 바울 사도의 복음 전파 사역 가운데에는 물질이 필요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죽은 유두고를 다시 살리는 이적을 행하였던 바울 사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 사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사역에는 성도들의 물질의 헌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때로는 자신이 스스로 일을 해서 사역에 필요한 물질을 충당하기도 했지만 그의 사역의 전반에는 성도들의 물질의 섬김이 있었고 예루살렘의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바울 사도는 여러 이방교회 성도들의 물질의 섬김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 가운데 도움을 보탤 수, 보탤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기에 주저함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드려진 헌금을 하나님 보시기에 조금도 부끄럽지 않게 선용하는 교회가 되므로 강단에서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기에 있어 꺼리낌이 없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드려진 물질로 인해 시험에 들지 않고 목사도 물질의 시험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위해서만 드려진 예물을 온전히 선용하는 교회가 되어 성도님들에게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함에 있어서도 당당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헌금을 하는 것은 착하고 선한 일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오늘날 교회가, 오늘날 목사들이 성도들에게 헌금에 대한 바른 가르침을 전하지 못하고 헌금에 대하여 강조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바른 교회의 모습이라고 여기기까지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지난달 재정 결산 보고의 내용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제가 지난 한 달에 우리 교회 재정을 결산하며 마음이 많이 뭉클하였습니다. 교회의 재정이 넉넉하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에 평소보다 더 있는 힘껏 헌금하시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며 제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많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지극히 힘든 시기라고 여겨질 수 있는 지금의 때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히려 축복의 때로 여겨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시기 위해 우리 성도님들을 각각 택하여 이 바른 교회로 보내셨고, 우리 성도님들의 그와 같은 최선을 다한 섬김 가운데에 이 교회를 세워가시기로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성도님들에게 있어 감사와 기쁨의 제목으로 여겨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제 마음 가득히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과 건강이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가고 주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쓰여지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너희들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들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이 우리 선교사님들의 선교사역 가운데 귀하게 사용되어질 때 우리는 이 바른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선교지에서의 하나님의 선한 일들 가운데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섬겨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잘것없는 예물들을, 얼마 되지 않는 그 예물들을 바라보시며 우리의 그와 같은 작은 헌신을 선교지에서의 선교사님들과 같이 하나님의 선한 일들 가운데 함께하는 수고로 여겨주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명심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된 물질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삶인 것을 분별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한 목적을 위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허물없는 섬김과 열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마음을 품고 두 마음을 품고 세상적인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진실되고 허물이 없는 마음으로 섬기는 섬김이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오늘 말씀에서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섬김과 같이 늘 한결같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순수하고도 진정한 섬김의 모습들이 되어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의 앞으로의 신앙의 여정 또한 오늘 말씀에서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신앙의 여정이 되고 앞으로의 우리의 교회를 향한 그 물질의 섬김들을 통하여서 비록 우리의 몸은 이 자리에 있지만, 비록 우리의 드린 예물은 얼마 되지 않지만 우리의 그 드린 예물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통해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의 고백과 같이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에 그 은혜의 사역 가운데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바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